제이백삼 회 평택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산업건설위원회 김동숙 의원은 평택시 정체성 확립과 전통문화 활성화를 위한 무형문화재 전수교육관 건립의 필요성에 대해 시정질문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평택시 무형문화유산 육성 현황과 나아갈 방향, 국내 타 지자체 무형문화유산 전승과 육성 실태, 무형문화재 전수교육관 건립의 필요성과 추진 방향 등의 내용에 대해 정장선 평택시장에게 질의를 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오십만 평택 시민 여러분, 권영화 의장님과 이병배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시민 중심 새로운 평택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하시는 정장선 시장님을 비롯한 천구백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방청석에 계신 시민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업건설위원회 김동숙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평택시 정체성 확립과 전통문화 활성화를 위한 평택농악전수관 건립에 필요한 필요에 대해서 시정 질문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은 육이오 한국전쟁 이후 어려웠던 시절 경제 발전을 위해 매진하면서 우리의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육성하기 위한 노력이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경제성장과 더불어 국민들의 문화적 욕구가 크게 증가하면서 그동안 잊고 살았던 전통문화를 발굴 보존하고 육성하기 위한 노력이 국가는 물론 지방자치단체에서 끊임없이 진행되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오 년 민선지방자치제도가 부활한 이후 일본 지방자치단체들은 앞다투어 지역의 전통문화 자원을 활용한 국축제를 개최하거나 콘텐츠를 개발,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통해 지역문화 자원의 극대화와 경제 활성화에 심혈을 기울여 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보령 머드 축제와 화천 산천어 축제, 안동 국제 탈춤 페스티벌 등이며 인근 안성시에서는 안성 바우덕이 축제를 문화관광 상품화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평택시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평택은 천구백팔십 년 제주도에서 열린 제이십일 회 한국민속예술축제에 경기농악이라는 명칭으로 평택농악단이 출전해 특별상을 수상한 이후 천구백팔십오 년 평택농악이 국가중요문화재로 십일 다시 이 호로 지정됐습니다. 평택농악은 또 한국의 대표 무형문화유산으로서 보존과 전승가치가 인정돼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 농악이라는 명칭으로 국제기구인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 당시 농악의 대표 목록에는 평택 농악이 당당히 그 이름이 올라 있습니다. 특히 평택 농악은 우리나라 인구의 육십 퍼센트가 넘는 삼천백여만 명이 거주하는 경기, 서울, 인천, 대전, 충청 지역인 웃다리 지역을 대표하는 농악으로서 역동성과 연희성이 가장 뛰어나며 국내 무대는 물론 세계 무대에서도 정통성 있는 농악으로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평택은 세계인에게 당당히 내놓을 수 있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평택 농악을 보유한 도시로서 평택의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지위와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천오 년부터 국비와 도비 시비 이백오십육억 원을 투입해 평택 농악마을이라는 명칭으로 계획 추진되어 오던 평택호 관광단지 내에 평택농악 전수시설과 공연시설은 이천십일 년 개관을 앞두고 돌연 한국소리터라는 명칭으로 변경돼 평택농악을 평택을 대표하는 문화관광 상품으로 만들기 위한 계획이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천오 년 평택농악마을 계획 당시에는 국립남도국악원을 롤모델로 건축이 추진됐지만 진행 과정에서 전문가나 실제 공연 실현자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아 현재와 같이 일반 문예관 형식의 특성 없는 공연시설이 들어서게 됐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이야기하고 합니다. 평택은 다른 지자체보다 선택과 집중을 잘하지 못해 대표 축제 육성과 함께 도시 마케팅에서도 뒤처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평택 농악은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로서 지정된 전국 육 대 농악 가운데 역동성과 연희성이 가장 뛰어나고 문화관광 상품성에서도 훌륭한 자산 가치를 갖고 있지만 평택시는 이를 극대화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지난 시월 십일일 전라북도 임실군 강진면 필봉리에 위치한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필봉농악 보존회 전수회관에 들어선 필봉문화촌을 다녀왔습니다. 임실군은 인구 삼만 명의 작은 규모의 군이지만 임실 필봉농악과 임실 치즈는 전국적으로 잘 알려진 특화 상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임실 필봉농악 전수공간인 필봉문화촌은 교육시설과 숙박시설, 공연시설, 편의시설, 실학원, 필봉문화관 등 인구 삼만 명의 작은 자치단체라고 여겨지지 않을 정도로 규모 있고 체계적인 필봉농악 전수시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럼, 어, 평택시장님께 일문일답 방식으로 질문드리겠습니다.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이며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인 평택농악의 팽성읍 평궁리 전수교육관 운영 실태와 문제점에 대해 파악하고 계신지, 파악하고 계신다면 그 문제점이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 김동숙 의원님께서 임실까지 다녀오시고 또 이렇게 우리 평택 전통 문화 예술을 위해서 수준 높은 질문을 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물론 저도 평택 농악 그 전수관을 여러 번 가봤습니다. 여러 번 가봤고 또 문제점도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어, 평, 이, 이 상태로 둘 수 없다는 것이 저희 생각이었고 또 이 부분에서 분명히 개선이 필요하다고 그동안 쭉 생각을 해왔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전 지난번 선거 과정에서도 어, 평택 농악 관계자들도 많이 만났고 또 실태조사, 실태가 얼마나 지금 약, 나쁜지도 제가 현장 가서 봤기 때문에 우리 김동숙 의원님 말씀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아, 그리고 그곳은 그 지금 주거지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아까 말씀하신 어, 전통을 보존하는 문제부터 시작 확장하는 데까지 아, 시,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을 어, 좋은 곳으로 이전하고 그래서 어떠한 방식으로 어떻게 이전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 합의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아, 해왔었습니다. 아, 지난번 우리 전임 시장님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전 문제에서 많은 논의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당시에도 여러 군데를 그 옮기는 것을 검토를 했다고 제가 지금 우리 실무자들한테 보고를 받았고요. 아, 그래서 그때 내리문화공원, 그다음에 모산골 평화공원, 그다음에 서부운동장, 평택호 관광단지, 아, 현재 그 농악전수교육관 등 다섯 개 후보지를 대상으로 해서 어, 검토를 했었고 연구 용역까지 했었습니다만은 아, 가장 적합한 곳이 이제 평택호라고 결정했다고 좀 들었습니다. 아, 근데 이곳 이와 관련해서도 어, 관련 그 전통 어, 문화단체 간의 이견이 있어가지고 아, 다른 아, 전수 다른 그 이 곳은 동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평택농악은 평택호가 적절치 않다. 그러니까 접근성이 안 좋다는 이유로 해서 아, 그곳에 가는 것에 동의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제 의견의 합치가 필요하다 보고 있고 어, 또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이런 부분에서 합, 합의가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금 그곳은 제가 볼 때 적합치 않다. 그리고 그곳은 그 마을 한가운데 있고 또 노후화돼 있고 또 확장성도 없기 때문에 우리 김동숙 의원님이 제안하신 여러 가지 앞으로 미래 확장성을 위해서도 옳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전하는 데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이것을 평택 농악뿐만 아니라 다, 다른 전승단체하고도 같이 합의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합의가 됐으면 좋겠다는 것과 또 하나는 지난번에 결정했던 그 평택호가 옳은지 아니면 다른 대안은 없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앞으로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결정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기본적으로 김동수 의원님 의견에는 동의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시장님 답변 고맙고요. 어, 그럼 평택시의 평택농악 전수교육관을 신축 구상을 갖고 있으신 거죠.
네, 그건 뭐.
그렇다면은 언제 어느 곳에 어떤 규모로 신축, 신축을 할 계획이신지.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한다는 데 동의했고 이 상태로 둬서는 안 된다는 것도 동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아, 우리 김동수 의원님 제안 전에도 제가 피부로 많이 느꼈던 사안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규모를 어떻게 할지 그리고 또 다른 전승단체하고는 어떻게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합의가 필요하다는 말씀드렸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저뿐만 아니라 우리 시의회 그리고 관계 공무원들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 어느 곳이 최적지인지 그리고 이것이 평택이 백만 도시로 나가는 상황 속에서 또 전통 문화를 우리가 계승하고 발전시켜야 된다는 그런 의무적 상황에서 아, 이전과 그다음에 규모 그다음에 아, 어, 이, 이 관련 단체들 간에 어떻게 이것을 같이 공유를 할 것인지 대해서 합의를 보고 아, 그 부분에서 나중에 의회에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다음 웃다리 농악을 대표하는 평택 농악을 보다 많은 단체에 보급하기 위해서는 국악 분야 교원 연수 기관 인증과 학점은행제 운영기관 인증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지원 계획을 갖고 있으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 부분은 제가 원래 이 질문지 내용에서 보지 못했고 조금 아까 와서 그 내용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 이, 이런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들이 평택 농악의 발전이 된다면은 제가 충분히 그 부분은 수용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오히려 그런 좋은 제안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적극 검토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내용을 제가 정확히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중에 저희가 파악을 하고 나서 예, 저희들이 예, 저희들이 뭐 발전에 도움이 된다면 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함께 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또 이렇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이 년까지만 해도 평택 농악 해외 공연 예산이요, 매년 오천만 원씩 확보돼서 무동놀이를 비롯한 평택 농악 판굿 전체 공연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해외 공연 예산이 이천만 원으로 대폭 축소되는 바람에 십여 년 이내, 이내에 일부 단원만 참석하는 바람에 어, 평택 농악의 자랑인 무동놀이를 보여주지 못하는 실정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평택 농악의 해외 공연을 예산을 이천십이 년 이전 규모인 오천만 원 이상으로다가 확대할 계획이 있으신지요?
음. 그것도 좀 아까 이렇게 질문지를 봤습니다만 내년에 아마 천만 원의 증액이 돼서 삼천만 원으로 늘어난 것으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 이 부분도 저희들이 이것으로 부족한 게 있는지 또 아니 필요한지는 아, 나중에 논의해서 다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예.
어, 다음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평택농악 보존회는 매년 백이십여 회나 되는 국내 공연을 소화하고 있으면서 평택시를 널리 홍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적으로 초청 공연 요청이 많이 늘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일 년에 한 사십 회 내지 오십 회 정도 어, 버스를 이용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 재정 부담이 큰 상황이고요. 이로 인해서 그, 그 농악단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제가 본의원이 생각할 때 평택시청 직장운동부인 하키 선수단의 경우 대형 버스가 있어가지고 전지훈련이나 대회 참가 시에 편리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평택시는 옛날 민선 오 기 때, 어, 버스를 구입해서 활용할 계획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업이, 어, delay 되는 바람에 실행을 못했거든요. 근데 시장님께서는 평택농악 공연 활성화를 위해서, 어, 대형 버스를 구입해서, 어, 버스를 항상 이용할 수 있게끔 하실 그런 의향은 있으신지요?
어, 내년에 아마 그 이동상의 어려움이 있어서 그 장비 같은 것들이 이제 많고 하니까는 일 톤 트럭을 구입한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버스를 새로 더 이렇게 마련하는 것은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전 다른 전승단체 또 여러 가지 형평성 문제라든가 이 공유할 수 있는지 또 얼마나 필요한지 부분은 저희들이 아, 다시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 첫째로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전승기념 이런 전승관이 확대 개편되고 앞으로 발전을 할 수 있는 어떤 전개가 마련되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겠다. 그것은 이전부터 포함해서 어떠한 규모로 어떻게까지 확장시킬 것은 우리가 논의를 좀 더 필요하고, 이 부분은 저희들이 평택 국제도시로 가는 상황 속에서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렇지만 저는 지금 문제가 또 하나 있는 것이 뭐냐면 평택, 평택호에 있는 지영희 기념관부터 시작해서 아예 공연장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하고 나중에 또 별도로 만들었을 때 이런 중복 투자되는 부분은 어떻게 할지 이런 부분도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처음부터 그것을 고려해서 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이제 시설을 만들고 또 새로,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든다는 건 중요하지만은 기존의 시설과 어떻게 연계성을 가질 것인지 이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어, 저희들이 계획을 만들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런 앞으로 해외 공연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버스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저희들이 예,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면 저희들이 이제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예.
또 뭐 여기서 쉽게 제가 어, 그분에 동의한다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은 또 여기 여러 단체들이 있고 또 한 곳에서 이걸 독점적으로 썼을 경우 또 여러 가지 이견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충분히 논의해서 앞으로 불편함이 없도록 이렇게 최선을 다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끝으로, 어, 지금 계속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어, 평택농악 전승과 육성을 위한 중장기적인 평택농악 발전 계획이 있어야 될 거로 생각됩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예, 그거에 대한 마무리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그 뭐 여러 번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만 평택이 국제도시로 가야 된다.
예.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전통을 살리고 계승하는 문제는 절실한 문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전통이 없는 그 도시는 어, 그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 뭐 신흥도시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불식시키고 평택의 역사와 전통이 오래됐다는 것을 확보하기 위해서도 이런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드리면서 그런 계획과 시설 이런 것 부분에서는 시가 모든 노력을 다해서 확충하고 또 마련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김동수 의원님께서 이렇게 현장까지 가시고 좋은 제안을 해주신 데서 깊이 감사드리고 앞으로 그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장선 평택시장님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고 의지를 가지고 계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제가 감사드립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얼마 전 승인된 이공삼오 평택도시계획에 의하면 평택시는 이천삼십오 년 인구 구십만 명을 목표로 도시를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인구 증가가 시민의 풍요로운 삶을 담보할 수는 없지만 인구가 증가한다는 것은 도시를 보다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가꾸어 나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획대로 도시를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이보다 앞서 지역의 정체성을 확립시켜야만 그 기반 위에 다양한 콘텐츠를 입혀나가야만 도시의 생명력과 오래도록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선진국들의 다양한 사례를 통해 경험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정장선 시장님과 천구백 공직자 여러분, 우리 평택의 자랑으로 대한민국 농악을 대표하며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평택 농악을 평택의 정체성을 드높이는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결집해 보존하고 전승해야 하는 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역할이며 소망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앞으로 평택시가 평택 농악을 전승 발전시키는데 더욱 매진해 줄 것을 당부드리며 본 의원의 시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